돌아왔어. 네, 복귀전 됩니다, 여러분. 나오는 거 다 됩니다. 전부 가능해요. 다 쓰세요, 여러분. 3라운드 태이고 비행기 출발합니다. Let's get it, get it, get it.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여러분. 후.
두 번째 서클 보고 1등 맞추면 10,000원.
두 번째 서클 보고 1등 맞추면 10,000원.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서클 보고 1등 맞추면 10,000원. 감사합니다, 손커씨. 안 그래도 요즘 많이 쿵한데 이렇게 나를 위한 미션이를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뭐 맞짱 들어가나요? 아, 틀어버렸네요. 9번 팀이 틀어버렸습니다. 8번 팀은 맞짱 들어간 것 같은데 9번 팀 틀어버렸고, 10번 팀. 자, 눈사람. 오, 눈사람 옷. 패션이 그거 보고 싶은데? 이거 남캐야? 역캐지? 자, 4번 팀. 4번 팀 어디 가죠? 서클은 airport 기준 동쪽으로 잡혔습니다, 여러분. 굴라그도 되기 때문에 이거 완전 일반전이거든요. 완전 일반전이라.
라이브 좀 켜주세요.
라이브 안 켰나요? 켰습니다. 몽테나씨.
예?
자, 여기서 제가 혹시 여기 지금 손커씨 자리 있나요? 손커씨?
<clears throat>
손커씨 혹시 중계를 몽테나씨랑 같이 하는데 몽테나씨가 맞추면 어떻게 되죠?
오, 오케이. 몽테나씨, 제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네.
두 번째 서클을 보고 우승팀을 맞춘다면 10,000원입니다.
어떤 기회죠? 네네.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누가 우승할 것 같죠?
아, 또 이런 쪽에서 제가 또 전문가이기 때문에 뭐 아직 두 번째 서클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맞춰보세요.
네.
첫 번째 보급은 과연 비행기가 지금 이제 뜰 때가 됐는데, 아, 이거 더존 선수가 과연 보급을 먹을 수 있을지.
아니 근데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요즘 아니 수준이 올랐나요? 꼬리를 너무 잘 보신다.
그쵸?
다들.
이게 처음에 안 싸워. 이게 9번 팀이랑 8번 팀 겹치다가 9번 팀이 뺐습니다.
원래 이제 저희가 이게 랜드마크가 정해져 있지 않은 커스텀이어서 초반에 이제 조랄하시고 광광 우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번 빌런즈 커스텀에서는 그런 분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햇민이밖에 모르는 바보님 반갑습니다.
햇민이 밖에 모르는 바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몽테나씨, 저희 이제 처음 오신 시청자분께서
네네. <clears throat> 그 반뮤트 좀 해주실래요?
반뮤트 상태인데요?
아, 그래요?
네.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오케이.
네네네.
시청자도 다 참여 가능한 커스텀이냐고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이거에 대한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럼요. 시청자도 물론 시청자도 전부 다 참여가 가능한 커스텀입니다. 혹시 참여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채팅방에 느낌표 커스텀 치시면 저희 이제 디코가 나옵니다. 디코 주소가 들어가셔서 규정 확인해 보시고 거기 적혀 있는 대로 하신 뒤에 신청하시고 다음 라운드부터 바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 한국 핀란드전 같이 뛰었어요?
아, 말하는 도중에 지금 첫 보급 떨어지고 봤어요.
아, <laughs> 바로 가요. 바로 가요.
<laughs> 자,
아, 차 뒤집었군요, 조아씨. 자, 바로 갑니다.
아, 버려 버려 빨리 가자.
아, 1수가 1번이시구나.
바로 뛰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 또 같은 동지거든요. 그쵸?
잠시만요. 그 와중에 지금
지금 바로 옆에 지금 가요. 반창 선수. 반창 선수 보급 먹으러 갑니다.
만납니다.
아, 여기는 싸울 이유가 없어요. 보급만 보고 가기 때문에.
아, 그냥 가버리네요. <laughs>
네, 여기는 보급만 보고 가요.
보급이 먼저다. 일단 5,000원을 받아야 쓰겄다.
자, 네. 자, 너 쓰고 있어봐.
자, 샷교환 해줍니다.
나 보급 먹고 올게. <laughs> 네.
<laughs>
너 쓰고 있어봐. 나 보급 먹고 올게. 하고 바로 보급 먹으러 갑니다.
네, 저희가 또 이제 보급을 처음 먹은 사람에게 또 편의점 상품권이 있죠.
아, 보급 MG3 먹었어요. 장전 나눠 이제 바로 갑니다.
아니, 보급을 이미 먹었나요?
네, 바로 먹었어요.
막14, 막14 아니죠?
바로 먹었어요. 아, 막 10, 네, 맞습니다.
MK12죠?
아, 막 14여도 저건 비밀의 방입니다. 비밀의 방.
비밀의 방.
네. 첫 번째 보급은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죠? 첫 번째 보급은 더준 선수가 가져가네요.
자. 네.
그리고 바로 런. 응, 볼일 없어.
나 보급 먹었어. 편의점 상품권 받았어.
<laughs> 응, 수고.
너 할 거 해.
자, 싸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여기서 12번과 2번.
6번 팀, 12번 팀.
어디야? 자, 싸워요.
서로 한 명씩 누웠습니다. 저거 뭐죠?
아, 이거 그건가요? 연료통?
연료통 폭발인가요? 야, 펜스가
아, 김현지 선수, 역시 월클 김현지 선수.
깔끔하게 수비해냅니다.
야, 완전 월클입니다.
야, 여기서 연료통을 터뜨리면서 깔끔하게 박은 두 명을 잡아내네요.
맞습니다. 지금 이제 같은 팀은 없죠.
근데
같은 팀 멀리 있어요.
어쩌다가 이렇게 두 명만 여기다가 오게 된 건지 아니면 12번인 팀이 이쪽으로 들어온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맞습니다. 저희가 보급에 정신이 팔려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거기서도 교전이 일어나고 있었잖아요. 여긴 아직도 <laughs> 지금 빠지는 거.
아직도 싸워.
에미사고, 누웠어요. 제대로 쏘겠다.
이거 다른 팀이에요?
와, 에미사고, 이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시원하게 쏴버립니다.
<laughs> 이 와중에 반창 선수가 와, 이 멀리서.
와,
안 돼. 아, 이거.
확킬까지 쳐냅니다.
보급 하나 먹고 팀원 다 버렸어요. 지금 더준 선수. 팀원 여기 어떡해요. 팀원 다 버렸어요. 보급 하나 먹고.
지금 이현희 선수가 차가 없어서 고립이 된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뛰어가고 있는 상태.
개처 나올지.
유튜브 구독 인증은 아니고, 그 시청자 티어 신청을 통해 그 양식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보고 역할군을 드립니다. 그러면 역할군을 배정 받으시면 커스텀 참여 가능하십니다. 시청자 티어 신청 칸이 있는데 거기에 디코가 아니고 느낌표 커스텀 치시면 돼요.
친절하게 또 제가 쳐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몽테나입니다.
야, 근데 이거 요번 판에는 또 이제 서클 바깥쪽에서 천천히 들어오는 팀이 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초아씨 같은 경우 지금 낙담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저희 빌런즈 커스텀 테이고는 굴라그가 있습니다.
아, 굴라그가 있네.
네, 굴라그가 있어요.
아, 생각지도 못한 반전.
그럼요.
아, 굴라그가 있었네요.
그래갖고 더준 선수가 그래갖고 버린 걸 수도 있어요. 뭐야, 너 갔다 와 그냥.
잠시만요. 6번 팀의 암살? 지금 슬금슬금 보고 있어요.
이거 모르나요? 이거 모르나요?
이거는 잡아내겠다라는 마인드입니다.
갑니다.
이거는.
차 박혀있는 거 알아요. 봤어요.
차 소리 내주면서 사람 봤습니다.
자, 여기로 갔어.
핑 찍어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양각이에요.
자, 지금 방에 집에 들어가죠. 맞아갖고. 호다닥 들어갔어요. 호다닥. 아, 이거 근데 잘못 가면 큰일 나요. 에미사고 이거 MG3이기 때문에 안에다 폭?
아, 창문 깨지는 소리를 듣고 안에 있는 걸 확인했네요. 이러면은 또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빨리 죽어야 돼요.
아!
빨리 죽어야 돼요. 굴라그 가야 돼요. 그렇지. <laughs> 굴라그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굴라그에 아니죠. 이번 팀에 2명도 들어가기 때문에. 자, 굴라그 들어간 인원?
저희 이제 그 맞출 시간이 온 것 같은데요.
단 4명. 자, 서클 보고 바로, 오케이. 우승팀, 어디가 우승할 것 같으신가요?
저는 메릭 선수 팀.
에릭 선수 팀, 6번 팀.
네, 그쪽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6번 팀이 우승할 것 같다. 오케이. 그러면 저는 조심스럽게 9번 팀. 9번 팀에 걸겠습니다.
저 바꿔도 되나요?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자.
네, 낙장 불입이고요.
<laughs>
자, 12번 팀, 4번 팀, 지금 3번 팀까지.
아니, 12번 팀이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바로 세웠죠, 그냥.
맞아요. 근데 바퀴가 터져서.
다 봐주고 박아버립니다. 자, 박은 싸움.
자, 가요. 아, 이렇게 4번 팀 하면 기절.
아우!
월클 김현지.
현지 선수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네요. 자, 안에 또 있어요?
아,
아, 아이고. 아쉽게 놓쳤는데 따라가면.
와, 1인칭 해갖고 가는 모습이 달라요, 달라요.
이야, 그래도 살아나옵니다.
아르미 선수는, 아, 확킬 찍는 모습.
바퀴 찍어주고. 빗 빠는 거 중지.
수류탄 5개나 있어요.
수류탄 소리 듣고 빠집니다. 에따 선수.
자, 라쿤 선수는 지금 팀을 살리고 있고.
아이고. 아!
아, 여기서 놓친 게 이 스노우볼이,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여기서 3번 팀 붙었어요. 바로 뒤에서.
자, EJ 하러 왔죠. 굉장히 수비를 잘해줬는데 상패 선수가 과연 둘러싸였어요, 지금.
자, 폭 들어옵니다. 폭 들어와요. 이거 에너미 다운 선수도 기절 상태. 아, 이거 지금 막 여기저기서 엉키다 보니까,
자, 근데 지금 이 소리를 듣고 1번 팀이 또 재밌겠다 하고 붙었습니다, 지금.
와,
아, 여기에만 지금 4팀 정도가 엮여 있는데,
지금 아상표 선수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팀원들 빼고 보니까 팀원들 다 죽어 있어.
아, 지금 1번 팀 선수도 신났죠, 지금? 어우, 수류탄?
어이구, 1번 팀 뒤에서, 와, 암살.
아, 1번 팀 수류탄이네요. 와.
와, 에너미 다운 선수,
그걸 또 3번 팀의 잉 선수가 문제 해줍니다.
에따 선수가 살리나요 이거? 아, 붙었어요.
아, 이 선수, 아, 이게 불리고 불리고.
자가 제세동기라면? 자가 제세동기 지금 아무도 모르나요?
삐!
아, 봤어요. 메이븐 선수.
섬광 짧았죠? 과연? 상패 선수?
아, 이렇게 4번 팀이 첫 번째 탈락팀.
아,
자, 굴락 옵니다. 굴락 와요. 아, 빅토리 선수가 지금 7번 팀 뚝배기를, 역시 빅토리 선수는 그냥 SR 써야 돼요.
두 번째 탈락팀이죠.
현 시즌 경쟁을 안 하셨으면 전 시즌들과 일반 모드, 현재 나와있는 전적들 기준으로 봅니다.
자, 지금 저기도 싸우고 있는 것 같죠, 지금?
날라가다가 맞았어요.
아, 비상낙하 탈출. 아, 굴락인가요?
아, 네, 굴락입니다. 굴락에서 돌아오다가 두 대 맞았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파. 아, 자연스럽게 자기장 중앙 쪽으로 들어왔고, 9번과 7번 팀은 서로 총을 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6번 팀과 9번 팀이 붙어있지만 제가 봤을 때 9번 팀이 1등이에요.
9번 팀이 지금 양각, 살짝 양각자리죠. 완벽한 양각자리는 아닌데.
박격포!
박격포 소리가 들리네요.
박격포 사운드가?
숭!
어디죠? 여긴가요?
6번 쏘는 것 같습니다. 6번.
박격포 기절!
박격포에 누웠어요!
박격포의 기절! 빅토리 선수 지금 <laughs> 신나세요?
와, 신났습니다. 신났습니다, 지금. 와, 기절시켰다. 와, 박격포로 기절시키는 장면.
자, 갑니다. 자, 가요.
한 번 더 갑니다.
아이고, 기절. 확킬 떴어요. 박격포. 자, 오거든요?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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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뿌.
뿡.
아.
또 와요, 뿡.
뿌.
<laughs>
<laughs> 9번 팀 잡으러 왔어요. 9번 팀 잡으러 왔어요.
와,
원세프 선수.
유댕댕스, 유댕댕스 몰라요, 몰라요, 모르면 죽어야지.
이 친구 뮤턴트에 딱 펌프 들었어요.
야, 이거 완전 난전입니다. 박격포 쏴주면서 오른쪽으로 차 들고 들어와 버리기.
그 6번 팀 죽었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시냐고.
아, 재밌잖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너무 재밌어요 지금.
아, 서클은 여기서 동쪽이 아니라서? 와.
자, 이 와중에 11번 팀 살짝 돌아왔어요.
이거 강 건너에 있는 친구들 지금 죽어났어요, 지금. 다시 왼쪽으로 다시 건너가야 돼서.
지금 아까 그쪽, 지금 자기장 바깥 서클에서,
어디요?
아, 뭐 큰일은 안 나겠네요.
지금 들어옵니다. 자기장 밖에서 와요, 15번 팀. 일반 모드라 자기장이 안 아프죠?
네, 3페이지라서 충분히 맞고 들어올 수 있는 자기장입니다.
네. 지금 돌아 돌아 지구 한 바퀴 돌아. 돌아 돌아 지구 한 바퀴 돌아. 전법을 구사하고 있는.
게임 소리 때문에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리네요.
돌아 돌아 지구 한 바퀴 돌아. 전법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돌돌지돌 나오죠.
아, 이거 위쪽은,
아니, 11번 팀 움직임이 조금 예사롭지 않아 보이는, 아, 다시 내려가나요?
아, 이거 별 먹을 게 없어 보인다 하고 내려가는 모습.
아, 다시 내려가네요.
이거 지금 서클이 위에 지금 위쪽이 다 비었어요.
네네.
지금 1번 팀은 지금 굉장히 잘 파고들었고 8번 팀은 지옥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지금 오른쪽에 난전, 잠깐만요. 10번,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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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 10번? 10번 어딨어? 10번? 10번 어딨어요?
아, 그냥 보내주네요.
아,
암살에 실패하고 그냥 보내줍니다. 자, 이 와중에
자, 2번 팀, MSS팀, 8번 팀 지금,
기절 또 시키고요. 뭘 봐, 뭘 봐. 근데 아파요. <laughs> 어?
바로 앞에서 지금 T1이 지금 기절당하는 거 봤어요.
견제샷은 넣어주는데 살릴 수 있나요, 이거?
살짝 단차가 져 있는 것 같죠? 아, 차은패가 잡혀있네요.
아, 그래도 안전하게 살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안전하게 살리는 모습. 아, 여기 팀 지금 3번 팀 굉장히 스무스하게 돌았어요. 지금 한 명 신추 선수를 잃었지만, 와, 지금 자리 좋은 자리 굉장히 잘 먹었죠?
네, 아무도 없는 자리에 잘 들어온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1번 팀 메이븐 선수. 메이븐 선수 지금 4tier 배정받고 지금 와, 지금 4kill?
용성아 선수를 스르륵으로. 하지만 확킬은 안 날 것 같죠?
아니, 지금 4tier에 4kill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예. 뭐 안 일어날 그런.
네.
와!
오! 여기서 <laughs>
와! 빅토리!
이 새끼 도대체 몇 발이야?
내가 바주카다! 박격포다!
아니, 갑니다. 자, 지금 scouting scope 들고 지금.
자, 또 나가요, 또 나가요.
자, 지금 scouting scope 들고. 저 어디 기절이었죠, 근데? 아, 여기 팀? 오! <laughs> 대박!
와! 빅토리!
이게 말이 됩니까?
와, 빅토리 이게 뭡니까, 이거?
이게 말이 돼요? 아, 지금 잡으러 왔어요? <laughs> 이번 팀 지금. 한 번 더! 우와!
또요!
<laughs>
와, 빅토리! <laughs> 와, 박격포로 한 팀을 닦아내는 모습.
우와. 자, 뭐, 비속어 쓰긴 좀 그런데, 야, 너 짱 해라.
와,
너 <laughs> 박격포.
미쳤어요, 진짜. 이거죠. 저희가 원한 모습.
맞습니다. 이거 꼭 클립 따갖고 저한테 <laughs> 보내주시기, 저희 빌런즈 커스텀 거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저희가 원한 장면 아닙니까?
한 번 더 가요.
와, 이 스포팅,
이거 트럭 여기에 다 그건가요? 트럭 여기 다 박격포 탄인가요?
네, 실어둔 것 같아요. Spotting scope 맞나요? 예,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정확한 거리 여기로 날라옵니다.
아, 나, 뭐야. 박격포 또 어디죠?
아, 여긴 아니네요. 저쪽 다리 완전 난전이에요, 지금.
아, 지금 여기서 박격포를 쏘고 있는데, 아, <laughs> 지금 드론도 날라다녀요, 드론.
드론까지 나왔어요. 야, 드론까지 활용하면서 모든 걸 다 이용해주겠다.
드론 날라다녀요. 자, 지금 차 가는 거 보이죠? 네.
자, 15번 팀이 다리를 건너오다가 한 명이 지금 다리 끝에 멈춰선 것 같죠?
맞습니다. 지금 5번 팀이 오고 있는 거 봤기 때문에. 하지만 10번 팀은 모르는 것 같죠, 지금? 10번 팀은 모르는 것 같아요. 아, 드론 날라다니는 거 기가 막히네.
<laughs> 전부 다 보고 있습니다. 드론이. 자기장 중앙에서 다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숨을 생각하지 마라. 여기도 있네.
뭐야, 여기도 들어왔네. <laughs>
<laughs>
아, 여기는 박격포 쏴볼만 하지 않나요? 아, 지나오는 차들 지금 견제해주고 있는 7번 팀. 가요. 지금 싸우러 왔어요.
자, 낮은 단차를 이용해서 건너왔습니다.
싸우러 왔어요.
자, 7번 팀. 과연 수비? 용성화 선수 샷?
와, 용성화 선수.
와, 샷 뭔가요, 이거?
3배연사. 아, 5번 팀 지금 각이 굉장히 좋아요.
아, 이런 거, 이러면은 살아남아가기가 아, 피해고 누우면서.
아, 반창 선수까지 기절. 아니, 5번 팀 포탑 자리도 그렇고. 와,
지금 자리가 너무 좋죠. 한 명이 자리를, 그 포탑을 너무 잘 봐줘가지고.
맞습니다. 이거 복지 선수인데.
네, 스무스하게 밀어내네요.
와! 와요! 와!
바뀌어 보여요!
박격!
어휴. 어휴.
자, 이거 옆에 봐야 돼요. 1번 팀 봐야 돼요.
암살 붙는 거 모르죠, 지금?
총이 없나요? 펌프 드는데? 아, 봤어요, 봤어요.
자, 이토리 선수 에따브를 유수아 선수 봤습니다.
이제 봤어요?
근데 에따 아니다. 펌프 카구팔이에요? 어? 어? 아이고.
아, 빅토리 선수 안 돼요. 9번 팀 내가 찍었단 말이야. 아, 네, 빨리 도망가, 얘들아.
아, 밀립니다. 박격포로 신나게 재미 보고.
오, 신희 선수. 뭔? 오.
수탄, 수탄. 으.
그럼 방금 봤어요. 방금 봤는데 그냥 지나가죠?
뭐야.
아, 이렇게.
와. 자, 이 소리 듣고 이번 팀도 잠그러 왔습니다.
이렇게 잡아냅니다.
아, 이걸 또 이렇게 수비해내네요.
자, 빅토리 선수 박격포 4kill 에임이고 지금 8kill째. 하지만 이번 팀이 지금 잠그러 왔거든요.
하지만 그쵸, 이번 팀이 또 잠그러 왔고, 오히려 지금 5번 팀이 밀렸나요?
살려주세요. 5번 팀이요? 5번 팀 삭제됐네요.
그러네요. 와, 7번 팀이 5번 팀을 또 잡아낸 것 같죠? 와, 어떻게 잡았지 저거?
네, 둘이 남아서 한 명을 잃긴 했지만 다 잡아냈습니다. 6번 팀 없어졌습니다. 6번 팀은 일단 몽테나 씨 탈락. 네, 몽테나 씨 탈락이고요. 9번 팀 아직 남아있습니다.
아, 재밌었으면 됐습니다. <laughs>
<laughs> 9번 팀 나올 때 이제 작업 칠 것 같은데 차가 반대쪽에 있죠?
혹시 슬슬 나옵니다.
자, 준비합니다.
야, 이 와중에 보듬 선수가 이현희 선수도 잡아내고요.
자, 일반인 1호 선수 굉장히 지금 샷에 진짜 진가 피지컬계 끝판왕이거든요, 지금 이분. 아, 이거 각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바로 가요.
자, 그냥 아예 그냥 버리고 출발합니다. 와, 7번에 이 선수가 누군가?
아,
이 선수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 선수요? 이 선수 제가 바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 선수 3tier 분이신데, 네, 저 처음 봬요.
아이고.
네.
<laughs>
다리 끝에 지금 10번 팀, 그 더준 선수를 잃은 10번 팀 남아있고요. 아, 2번 팀 지나가는 김라운 선수 바로 기절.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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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못 잡아냈어요.
아,
악당 죽을 때까지만 버티면 어떻게 해볼만 하거든요. 아이고, 라이드 긁습니다.
와, 이걸 또 앵그리역 선수가 라이딩으로 잡아내면서 이러면 11번 팀 좀 편해졌죠.
아, 안 돼!
아이고, 양각으로.
뭐하냐고, 스티치 후기.
아, 9번 팀이 아쉽게 떨어졌네요.
이것밖에 안 됐니? 아, 여기서 일반인 1호 선수, 와!
어휴, 에미사고 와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와!
야,
여기서 누워서 두 명을,
스피글 선수가
여기 M249에 MG3에,
와, LMG 파티인가요, 여기?
네, 기관총 파티인데요, 여기?
너무 무섭네요. 자, 또 MG3죠? 와다다다다다다.
이거 한 번 걸리면 죽어요.
수탄을 넣습니다. 하나 더.
자, 누워서 피 빨아주는 모습. 아, 간루시 선수가,
또 오른쪽을 잡아내줬고.
제가 일부러 전판에 그 1, 2등 한 선수들을 묶어놨거든요. 1tier, 2tier. 아, 지금 굉장히 교전력 지금 깔끔합니다. 3번 팀. 혼자 남은 거 알고 지금 바로 각 걸렸죠?
아, 이렇게 되면은 살아남기가
자, 수류탄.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이러면 11번 팀이 떨어지면서 이제 4팀 남았네요.
자, 이제 7번 팀은 밀어낼 생각 할 것 같은데요. 날 쐈으니까, 오, 이제 바로 가요. 바로 갑니다.
그냥 바로 들어가 버립니다. 포탑 봐줄게.
오, MG3.
자, 2인 선수.
아!
아, 와우.
와, 이거 살벌해요.
또 수비해 냈어요.
살벌하게 쐈어.
수류탄 들어가면서 붙였죠? 과연?
오!
와, 뭐야! 방금 머리에, 와.
이거 저 할 말을 잃었는데요, 정말?
저도요. 와, 이거 샷이.
아니, 이런 분이 3tier라고?
정확하게 머리에만 막 꽂히면서, 이거 뭐 뽀록인지 모르겠지만, 깔끔한 샷으로 잡아냈습니다.
네, 이분은 티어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와중에 <laughs> 10번 팀 다리에 매달려 있어요.
와, 10번 팀, 10번 팀 죽어요. 아파, 아파. 약이 없어, 약이.
아, 단발, 단발.
아.
아고, 자가제세동기?
어? 하지만?
푸시, 알고 푸시하네요. 아, 요렇게 단하 선수가 10번 팀을 정리하면서, 자, 2대1이 됐죠?
아. 자, 2대1. 하지만
모릅니다, 아직.
지금 이번 판 이게 흐름이거든요, 여러분. 흐름인데 지금 7번 팀에 JXYXXX 선수가 샷발이 지금 물 올랐어요.
7번 선수가 지금 투척료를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보면 안 되는군요.
뭐 하시는?
네. 아, 연막탄 9개.
연막탄 많아요. 이러면 모릅니다.
연막탄이 9개. 아니, 이 선수라면 보여줄 것 같아요.
자, 과연. 자, 아래로 도는 것까지 확인했어요. 좋은데요? 완전 아래로 돌아주나요?
내 이름은 넥스 큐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강 선수 압박 넣어주면서.
이런 판단들이 될까요? 옵니다.
돕니다?
와요.
보듬 선수 판단 너무 좋죠, 지금 이거?
김보듬 선수 옵니다.
다 왔어요?
소리 들었죠? 지금 사운드 들었어요. 삥 까주는 판단.
침착하게, 침착하게, 확실하게 죽이겠다.
와, 삥 까주는 판단이.
필? 폭까지 있기 때문에,
와, 수류탄까지 남겨두는. 와, 마지막에 프라이팬까지.
야, 요렇게 해가지고 15번 팀이 치킨을 먹으면서 3라운드가 마무리되네요.
페이고 이번에 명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박격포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박격포, 드론, 오늘 <laughs> 미쳤습니다.
오늘 저녁에 박격포 쏘러 가야겠네요. 와, 박격포 예술이었고.
네, 아, 이거 금플라팀 치킨 가져갑니다. 축하드립니다.